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심우영tv 구독자 백팔십 명이 되어서 돌아왔는데요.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구독자 백구십 명이 되었습니다. 근데 아직도 못 올린 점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구독자 백오십 명, 백육십 명, 백칠십 명, 백팔십 명 영상을 쫙 올리고 있어요. 연속으로 올리고 있는데, 어, 심우영tv 이백, 구독자 이백 명이 되면 이벤트 진행할 수도 있으니까 빨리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알려드릴 점을 알려드리고요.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즌 육이 되면은요. 시즌 육이 되면은 바로 그것을 할 겁니다. 육이 되면은 시즌 오하고 비슷한데 매 영상마다 댓글을 이렇게 할 거고요. 그동안 인기가 좋았던 운전게임 사 점 영의 무슨 기사의 하루를 아주 크게 해서 뭐 트럭 기사의 하루, 무슨 기사의 하루, 이거를 운전하는 게임의 모든, 모든 운전하는 게임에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버스 시뮬레이터 그런 것도 할 수 있고요. 예전에, 아주 예전에 했던 동경버스 안내도 할 수 있고요. 뭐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